네, 전국에 계신 우리 20만 테니스 동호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1회 유옥현배 지금 전국대 결승전 중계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설위원으로 이가진 위원님, 전국 개나리의 마이더스 손 이가진 해설위원 모시고 진짜 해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가진 위원 나오셨습니다.
예.
자, 오늘 선수 소개 간단히 해주시죠.
예, 지금 카메라에서 가까운 쪽 황용상 염은복 선수, 코트 너머가 김동원, 박재욱 선수 되겠습니다.
자, 우리 황용산 선수의 뭐 주특기 뭐 이런 거 있습니까?
황용상 선수는 뭐 전형적인 스트로커죠.
아, 전형적인 스트로커.
예, 뭐 정석적인 볼을 치는 선수고 타협이 없는 볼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네.
뭐 로브나 이런 게 별로 없고요.
아, 네.
예.
제가 저번 경기 한번 봤는데 아주 빠른 발을 가지고 있던데 아주.
그렇습니다.
아, 예.
예, 현역 경찰이고요.
빠른 발을 가지고 있고. 네.
예, 그에 걸맞는 아주 빠른 발을 소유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파트너인 염문복 선수 한번 소개시켜 주시죠.
염은복 선수는 참고로 지금 <laughs> 상당히 당황스러운 볼을 연습을 치고 계시네요.
아, 지금 연습볼에 지금 폴이 나가는.
예, 예, 너무 너무 오버하시고 계십니다.
아, 지금 뭐 아주 많이 긴장하셨나 봐요.
예, 예, 염은복 선수는 지금 61세입니다.
오늘. 아, 네. 한갑이 넘으셨네요.
예, 예, 작년에 고등학교 선생님으로 계시다가 정년 퇴임하시고, 근데 저 선수는 뭐 수비가 전문인 선수죠.
네. 아, 수비.
예, 강력한 뭐 포핸드나 이런 건 없지만은 항상 디펜스 파워.
아, 네. 디펜스 플레이어.
예, 디펜스 파워.
아, 네.
예.
아주 그러면 뭐 빠른 발의 황용산 선수와 그다음에 네, 디펜스의 염은복 선수.
예, 두 분 다 발이 빠르죠. 눈도 빠르고.
지금 뭐 아주 좋은 플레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상대편의 김동원 선수, 지금 듀스 코트에 선 김동원 선수는 어떤 선수인가요?
네. 김동원 선수는 지금 이제 신인부 입상했죠.
아, 네. 신인부 입상했고.
입상했고, 네, 주로 스트로커입니다. 굉장히 공격적인 성향이 강한 선수고요.
네.
예, 저 선수도 크게 타협이 없는 선수죠.
아, 그렇습니까?
네.
파트너인 우리 박채욱 선수. 자, 에드코트에 섰어요.
박채욱 선수는 황용상 선수하고 거의 비슷한 스타일의, 예, 올라운드 플레이어로서 이제 스트로커라고 볼 수 있죠.
예. 아, 네. 이제 뭐 아주 지금 막상막한데 우리가 지금 이게 지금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의 식사를 제공하는 아주 큰 경기예요.
예, 예.
이거는 뭐 자존심뿐만 아니고 이게 아주 지게 되면은 금전적인 데미지가 아주 상당히 있는 아주 중요한 경기입니다.
그렇죠. 예.
지금 뭐 회원분들 많이 나오셨어요. 지금 한 40명의 회원분들 곱하기 2만 해도 80만 원이거든요.
그렇죠.
아, 이건 뭐 지금 큰 경기예요.
큽니다.
지금.
예.
네, 지금 조금 다들 이제 긴장하고 있는데 지금.
그래서 사실 오늘은 경기력보다는 정신력 싸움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멘탈이 승부를 가려할 수 있다.
예.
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아주 지금 긴장하면서도 아주 지금 난타 지금 몸을 열심히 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늘의 아무래도 관전 포인트는 박재욱, 김동원 선수가 상대적으로 약체로 판단되고 있는 염문복 선수를 어떻게 공략할 것이냐.
아, 그렇죠.
예.
마이너를 공략하는 게 이 동호인 테니스에서의 승리의 공식이죠.
예.
예.
그렇지만 염문복 선수가 굉장히 디펜스가 좋아요.
아, 그럼요.
예, 웬만한 볼은 뚫리지 않습니다.
지금 뭐, 예. 우리 염문복 선수도 9대에 입상한 경력이 있는 아주 아주 화려한 경력이 있죠.
아, 뿐만 아니라 뭐 슈퍼부터 선수까지 다 물리쳤던 그런 화려한 경력을 갖고 있는 선수죠.
예, 예. 아, 그렇죠. 어휴, 뭐. 네, 네. 저 선수 아주 지금 그래도 폼은 조금 이상한데 그래도 공은 잘 갖다 넘기네요. 그죠?
아, 굉장합니다.
어휴.
구력이 30년이 넘기 때문에 아무래도 예.
아, 구력이 30년이면은 뭐 옛날 그 우드라켓에서부터.
아마추어 선수들은 구력으로 뭐 꾸역꾸역 넘기기, 주워 넘기기, 요것이 주전공으로 봐야죠.
그렇죠. 아, 네, 지금 뭐, 어휴, 지금 아주 오늘 날씨도 좋고 아주 해도 별로 안 나고 아주 경기하기 아주 딱 좋은. 자, 날씨 기온 20도, 자, 습도 62%, 습도가 조금 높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선수들이 조금 좀 금방 지치지 않을까 또 이렇게 또 생각이 되네요.
예.
결승전까지 왔기 때문에 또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 거예요.
아, 결승전에 그러면 예선전을 했나요?
아, 예선전은 벌써 그 이틀 전에 했죠.
아, 그렇습니까?
아, 예. 그리고 저번 주에도 한번 하고.
예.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거는 아, 그럼요.
그냥 동네에서 아르바이트 하셨구만요. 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동네는 그때그때 나올 때마다 이제 경기를 하는 거죠. 아, 그럼 서로 바쁘니까.
아,
이게 업이 아니니까. 아, 그렇죠.
아, 예.
이게, 아, 예.
예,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
그때그때 자기들끼리 전화해가지고 카톡해서 이제 만나고, 예, 그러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몸을 너무 많이 푸네요. 지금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아, 뭐 충분히 풀어줘야죠.
아, 그렇습니까?
예, 왜냐면 돈이 걸려있기 때문에.
예. 아, 그렇죠.
예, 요거 풀어줘야 합니다.
예. 어휴, 뭐, 황영상 선수 지금 몸이 좀 가벼워 보여요. 예, 아주 좋네요.
예.
자, 이제 시작해야죠. 아직 안 끝났나요? 몸 푸는 게? 어휴.
경기 전에 염문복 선수하고 사전 인터뷰를 잠깐 했는데, 염문복 선수가 꼭 저기 소개를 해달라고 합니다.
네네.
자기 그 녹색 티셔츠.
아, 네, 녹색 티셔츠 지금 뭐,
예, 오늘 경기를 위해서 특별히, 예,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아, 뭐 어디 제작을 했나요? 뭐 어디 메이커는 아닌 것 같은데. 아, 네.
저기 따님이 있는데 동대문에서 특별히, 예, 8,200원 주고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아, 동대문에서. 어우, 많이 투자하셨네요.
홍보 꼭 좀 해달라고. 예.
아, 네네. 아주 오늘 의상 펜스 색깔이랑 아주 딱 맞네요.
황영상 선수는 뭐 맨날 입던 옷, 예, 빨았습니까?
어유, 그래도, 아유, 황영상 선수는 뭐 복장 상태는 항상 깔끔합니다.
예.
아, 예.
아, 예, 예, 예.
어유, 코트에 올 때는 적어서부터 지켜주죠.
예.
예.
사실 이제 요즘에는 이제 동호인 테니스도 굉장히 패션에 굉장히 관심들이 많아요.
아, 그럼요. 네네.
여성 선수들은 굉장히 미니스커트라든지, 지금 막 지나가는 이제 김민중 선수 같은 경우도 아디다스 또는 나이키 요런 것만 선호하는, 예, 한국 전통을 사랑하시는 한의사십니다.
예. 아, 그렇죠. 예, 예.
예, 예.
아, 네. 아, 뭐 전통을 사랑하고 뭐 이런 걸 떠나서, 예.
예, 그래서 아디다스, 나이키 꼭 그런 것만, 예.
뭐 테니스장에는 당연히 테니스복을 입고 오고, 예, 뭐 이상한 뭐 몸빼바지, 막 등산복 이런 거 입고 오면, 예, 그건 짜세가 안 나죠.
예, 예. 아, 그렇죠. 예.
예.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예.
근데 경기를 해서 이래야 되는데 이게 지금 <laughs>
자, 이제 아니요, 이제 경기가 들어가기 전에 항상 이제 우리 기본적인 그 테니스의 예의라든지 이런 뭐 기본적인 경기 규칙 뭐 이런 것들도 우리 동호인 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너무 예. 네, 좋습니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다 얘기를 해주이죠.
오늘은 5대5 타이브레이크로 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제 빅 게임에서 6대6 타이브레이크도 동호인에서 많이 지금 요즘에 접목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지금 뭐 회원분들도 많이 기다렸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많이 지체됐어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5대5로.
예, 오늘 경기를 해서 또 굶고 오신 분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아, 그렇죠. 아, 예.
예.
지금 뭐 오늘 진짜 거의
근데 오늘 저녁 메뉴는 뭔가요?
저녁 메뉴는 지금 돼지갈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예.
역시 이 전통의 목화 테니스장.
네, 돼지갈비 먹기 힘들어요. 그럼요. 예, 그렇죠.
예. 예. 1998년에 오픈해서 2012년에 예, 재개장한 명문단지죠.
아우, 상당히 오래됐네요. 아, 또 그때 1998년 그때 IMF 때인데 말이죠.
예. 그렇죠.
예, 그때 국가적으로 많이 어려웠을 때인데.
예, 뭐, 예, 그 국가 돈 좀 빼서 이렇게 재개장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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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국가에서 좀 많은 도움을 줬나요?
예. 저희 스타디움은 또 여기가 또 굉장히 한 2만을 수용할 수 있는 오픈된 그런 구장이죠.
아, 그렇죠. 예, 저 위에도 저기.
예. 아, 말씀드린 순간 지금 시작하는 거 아닌가요?
아, 네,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two more.
아, 예, 예.
그렇죠. 자, 이제
파이팅하고 있습니다.
자, 황용상 선수의 서브로 시작을 하네요. 자, 첫 서브 이제 넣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아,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네, 황용상 선수의 어우, 첫 서브 잘 들어갔어요.
오, 서브 좋습니다.
어우, 야.
야, 염은복 선수 저게 전문이죠?
자, 저거는 뭐 그냥 가제트 팔이네요.
예. 아, 좋은 집중력이에요.
많이 쭉 나오네요, 팔이. 예, 예.
예.
저거 자칫했으면 그냥 걸릴 수 있었는데 아주 좋은 집중력 보여주네요.
그렇습니다.
좋네요. 자, 황용상 선수 서브. 아, 조금 낮은 타점에서 쳤어요. 저 점프를 해줬으면 더 좋을 텐데, 아, 지금 안전하게 넣어주고. 자, 그렇죠. 지금 박치혁 선수도, 아, 황용상 선수한테 공략하면 안 되는데요. 그죠? 지금 마이너 쪽으로 가야지, 지금 이게. 그렇죠. 이렇게 가야죠. 예, 아무리 염은복 선수가 수비가 좋다고 해도 그래도 마이너를 공략하는 게 맞죠.
예. 그렇습니다. 뭐 아마추어 경기에서 필승의 전략은 반드시 뭐 마이너 쪽으로 가는 건 맞는데, 예.
그럼요, 그럼요. 예. 자, 15 all. 지금 거의 블로킹이에요. 발리가 아니라. 아, 지금 네, 지금도 뭐 서브가 워낙 강력하게 저기 뭐죠?
아, 이거 나갔죠? 예, 포인트 얻었습니다.
와이드 존 쪽으로 꽂히다 보니까 뭐 염은복 선수가 바로 그냥 네트 쪽으로 붙어버리네요.
예.
아주 시스템 플레이가 좋았어요.
네트 점령이 굉장히 좋아요.
네.
예.
어우, 지금도 뭐 서브 좋고, 아우, 마무리하네요.
코스 좋았고요.
염은복 선수 지금 황용상 선수가 지금 다 만들어주면 염은복 선수가 그냥 깔끔하게 지금 식사를 하는 아주 그런 시스템이에요.
예. 네. 예, 40-15이죠?
좋네요. 자,
두 분이 굉장히 궁합이 잘 맞네요. 그죠?
네네네.
한 분은 때려주고 한 분은 앞에서 휘젓고 아주 좋은 플레이 같습니다.
괜찮네요. 아, 그렇죠. 예.
예.
어우, 변칙으로 지금 노블 들었어요. 자, 이건 뭐 작전에 있던 건가요? 지금 그냥 창의적인 플레이를 한 건가요? 지금 아, 근데 박채욱 선수가 지금 자리를 못 잡고, 아, 이거 아웃 같았는데.
지금 김동원 선수나 아예 아웃이었죠.
예.
상대적으로 플레이가 잘 안 풀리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조심스럽게 플레이하는 거로 보여집니다.
아, 그렇죠. 아, 그런 게 또 보여지네요.
예.
역시 해설위원의 눈에는 아주 날카롭고 아주 예리하게 지금 분석을 해주시고 계시네요.
예, 해설만 지금 3개월째입니다.
아, 지금 그래도 3개월 치고는 잘하시네.
예.
그죠? 그 정도면은 뭐,
아니, 뭐 돈을 안 받고 하니까 사실은 뭐 사실 크게 노력은 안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 뭐 우리는 다 그냥 다 입으로 먹고 사는 직업이기 때문에 뭐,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돈이 없지 가훈은 또 있지 않습니까? 아, 지금은 뭐 아주 그냥 종집을 찍어버리네요.
뭐
자, 지금
황용상 선수가 이제 서브를 보면은 강한 서브를 넣었다 또 약한 서브를 넣었다가 이렇게 상대편을 상당히 교란하는 그런 아주 여우 같은 플레이를 하고 있네요.
네.
좋은 플레이예요.
아, 그렇죠.
예.
예, 우리가 공 같은 여자랑은 못 살아도 여우 같은 여자랑은 살아야죠. 그렇죠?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럼요. 공 같은 여자랑은 못 살아요. 여우 같은 여자가 얼마나 좋습니까? 약사 빠르고.
아, 이게 전국의 시청자들이 듣고 계시는데, 시청하고 계시는데 좀 상당히 여성 비하적인 그런 발언 요즘에 굉장히 위험하다고 봅니다.
아니, 여성 비하 발언이 아니고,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지혜로운 여자를 저는 얘기를 하는 거죠. 이왕이면 이쁘고 이런 여자보다는 그 지혜로운 여자, 예, 삶의 지혜, 예, 그렇게 생각해죠.
뭐 그렇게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이건 속담에도 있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예, 예.
아, 이거 황영상 선수 굉장히 이제 무난하게 서비스권을 따갔죠.
네, 예, 무난하게. 그렇죠. 지금 이제 자기 서브 게임을 지키면서 지금 이제 코트 체인지를 했죠.
예.
아, 너무 안전하게 넣어주네요. 저기 박채욱 선수가. 지금 너무 짧게 갔어요, 발리가. 아, 이것도 아니요, 이거는 염은복 선수도 그냥 너무 대줬는데 저것도 저걸 긴장하고 있어갖고 김동원 선수죠.
굉장히 긴장했네요. 예.
왜 이번 거는 어쩌다가 이렇게 실수를 하게 됐죠, 김동원 선수가?
김동원 선수가 지금 사실은 상대 파트너가 서비스면은 좀 더 공격적인 라인으로 들어가 줬어야죠.
아, 그죠. 예.
지금 너무 뒤쪽에서 발리를 수비적 위치에 서 있었어요.
아, 지금 또 황영선 선수 좋은 샷 보여주네요.
지금 네, 이게 자꾸 물러서면서 발리를 하거나 수비하려는 마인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꾸 어정쩡한 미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지금 발리 자리도 아니고 지금 뭐 미들 발리 자리도 아니고 공격 발리 자리도 아니고 지금 어정쩡한데 지금 서 있어서.
예, 예. 사실 이런 경기에서는 상대편도 상당히 긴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평소처럼 이렇게 로브를 편하게 든다든지 하지 못합니다.
그럼요.
그러니까 차라리 압박을 해주는 게 좋죠.
그렇죠.
공격할 때는 공격을 해주고.
그럼요. 네.
예.
아, 이것도 들어오네요. 오늘 염은복 선수는, 네.
지금도 어정쩡했죠. 수비를 할 건 수비를 하고 공격을 하고 들어갈 거면은 어프로치라고 들어갔어야죠.
네. 아, 우리 근데 염은복 선수는 전혀 긴장하지 않네요. 저 선수는 뭐 아주 무대 스타일인가 봐요. 그죠?
저 선수는 지금 뭐 인생에서도 뭐 할 거 다 하시고 은퇴하신 분이라, 예,
아, 아유, 그래도 그렇지 너무 지금 편안하게, 예, 무대를 즐기고 계시네요.
인생에서도 베테랑이라 봐야죠.
지금도 오랜만에 실수 하나 해주네요.
네.
예, 뭐 실수를 해도 본인 스스로가 지금 괜찮다, 저런 마인드 어떻습니까?
아, 굉장히 그 placement나 또 테니스 경기, 운동 경기에서 가장 가장 중요한 마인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아, 너무나 긍정적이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예. 아, 자신감이 중요합니다.
아, 그냥 자신감인가요?
예.
아, 네. 하여튼 뭐 그래도 위축되고 이런 거보다는 저런 마인드 좋죠.
아, 아웃이네요.
지금 아웃이네요. 예.
예.
네, 지금은 아웃됐고, 지금 박재욱 선수가 끝까지 지금 최선을 다해서 자기 서브를 지키기 위해서 아주 노력을 많이 하고 있네요.
박채욱 선수는 이 서브를 꼭 따줘야죠.
네. 그래도 박재욱 선수가 에이스로서 경기를 하기 때문에 저 중압감을 이겨내야죠.
좋습니다.
아, 지금도 한번 때려줬어야 되는데 지금 자꾸 대주네요. 너무 안전하게 가는 거 아니에요? 자, 그렇죠. 또 쭉 들어가야죠. 아, 지금 염문복 선수 그래도 끈끈하게 자꾸 노브로 지금 공략을 해요, 지금.
지금 볼을 대주기 때문에 자신 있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사실은.
예. 아, 지금은 랠리가 좀 오래되고 있는데요. 지금 이거 랠리가 긴 공은 무조건 포인트로 따야 된다, 이런 속설이 있는데. 자, 아, 지금 이거를 또 황용상 선수가 또 마무리를 해주네요.
그렇습니다.
아유, 지금 브레이크를 바로 당한 거 아닙니까, 지금?
그렇습니다. 2대 0이죠.
아, 2대0. 이렇게 되면은 자칫, 아니, 이게 초반이라도 분위기가 말이죠.
뭐 아직은 초반입니다만은 뭐
지금 마지막 랠리 같은 경우도 오랫동안 이게 됐기 때문에, 지금 아주 데미지가 좀 커요. 박채욱 쪽.
박채욱, 김동원 선수는 조금 더 이제 좀 가다듬을 필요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렇죠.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좀 더 자신 있는 공격이 좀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우리
공격과 수비에 좀 경계가 없어요, 지금 플레이에.
지금 염문복 황용상 선수 지금 뭐 여유를 갖고 있네요. 네.
네.
지금 염문복 선수 이제 서브. 이 선수가 서브가 좀 약해요. 이거를 브레이크를 해야지만 경기를 오래 끌고 갈 수가 있어요. 그렇죠? 아주 치기 좋게 오죠, 서브가.
중요합니다. 아, 김동원 선수 스윙에 자신감이 없어요. 자신 있게 쳐야죠. 들어갔어야 합니다. 들어갔어야 해요.
아우, 지금 조금 종속이 안 좋네요, 지금. 아, 이건 뭔가요?
아, 이거 자신 없는 플레이.
아, 이거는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지금 자신이 너무 없네요. 아, 지금 이거 지금 여기서도 보여요, 지금.
사실 관중들도 지금 뭐 열광하는 그런 게 없어요. 지금 플레이 자체가 굉장히 너무 소극적으로 플레이가 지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아, 근데 원래 테니스는 랠리 중에는 원래 그 관중들도 함성을 내면 안 되죠. 이거는 그럼요.
아, 그렇습니까?
프로야구가 아니기 때문에 이건 조용히 해야 돼요.
아, 제가 해설이 3개월 돼가지고 잘 모릅니다, 그런 거.
예, 그렇죠. 이거는 우리 동호인들도 지켜줘야 돼요. 예, 랠리가 될 때는 이게 해설자 말고는 떠드는 사람이 있으면 안 돼요.
아유, 좋네요. 이럴 때는 이제 이럴 때 박수를 쳐주고, 예, 이렇게, 예, 너무 깊숙이 넣었어요.
좋은 곳으로, 예, 깊숙이 넣어줬네요. 예.
지금 이거. 아유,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쭉 미끄러져 가지고.
그렇습니다. 지금 두 분은 이제 그렇죠. 대화를 많이 해야죠.
아, 그럼요. 예, 예, 그럼요.
플레이가 안 됐을 때 대화를 나누면서.
예. 서로 심호흡도 한번 하고.
그렇죠. 저 자신 있는 스윙이 필요해요.
네. 근데 염문복 선수 진짜 디펜스 너무 좋네요. 지금은 잘 받았죠?
아, 이번에도 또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 포인트가 굉장히
그렇죠. 아, 지금 김동원 선수 또 소심한 플레이를 해버렸어요. 아, 아깝네요. 네, 지금 괜찮다고 박치욱 선수 계속 얘기해주고 있어요. 지금 이제 박치욱 선수가 또 이런 에이스의 압박감을 또 털어내야죠. 자, 여기서 스트로크 하나로 리턴 에이스 하나 보여줘야죠. 아, 저 정도 볼은 염문복 선수가 다 커버가 되죠. 아, 자, 길게 그래도 한번 들어줬어요.
그렇습니다.
자, 진영 바꿔주고. 그렇죠. 김동원 선수 저렇게 때려주는 게 좋아요. 아, 여기서 너무 염문복 선수 조금 뭐랄까 손장난? 뭐 이런 게 하나 들어가 주네요. 네, 지금 근데 너무 네트 플레이를 하다가 지금 아웃을 시켜버렸어요.
네.
자, 그래도 40-15 여유가 있죠. 염문복 황용상조.
중요한 서브예요.
네. 아, 역시 황용상 선수.
아, 이러면 3대 0까지 가네요.
네.
예.
황용상 선수가 이번에 아예 튀어나오려고 작정을 했네요. 네. 자, 저희 잠시 쉬었다 오겠습니다. 자, 어느새 0대3이 돼버렸어요. 0대3에서 우리 김동원 선수.
이번에 꼭 따줘야죠, 서비스를.
네. 저 이번에까지 이게 브레이크를 당하면 4대0. 아, 동호인 경기에서 4대0은 정말 좀 뒤집기 힘들죠.
이런 경기에서 특히나 뒤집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럼요. 예, 긴장도 되고 관중도 많고 그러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근육이 이제 수축이 되다 보니까 좀 이렇게 경직돼 있죠.
그렇습니다.
네. 아, 근데 염문복 선수는 그에 개의치 않고 아주, 예, 그럼요.
그럼요. 저렇게 소리를 질러주는 게 좋아요.
기합 너도 상관없습니다.
긴장을 이완시켜주고요.
예. 지금 아주 따박따박 잘 치고, 어우, 지금은 이제,
이런 상황에서 황용상 선수 쪽으로 돌리는 건 잘못이죠.
어우, 또 받았어요. 어우, 야, 예, 이거는 좀 전에 끝냈어야죠.
그렇죠. 이렇게 찬스를 만들어서.
그죠?
그렇죠.
김동원 선수가 지금 두 개를 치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스매싱에서 끝내줘야죠.
예.
이것도 자칫하면 넘어갈 뻔했어요.
사실 오픈 경기에서는 저런 경우에 이제 바로 메이드가 됩니다만, 예.
아, 그럼요. 메이드 시켜야죠. 예. 그래도 그 긴장한 모습들이 좀 아까 첫 번째, 두 번째 게임에서는 역력했는데 지금 세 번째 한번 돌고 나니까 조금 이제 랠리도 되고, 예, 좀 좋은 플레이들이 이제 좀 나오기 시작하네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자, 황용상 선수 화이팅을 해주네요.
어우, 조금 늦었죠. 돌아서는 게.
그렇습니다.
워낙 서브가 좋았네요. T존 쪽에 좀 잘 들어왔어요. 김동원 선수 서브가.
예.
네.
김동원 선수 서브가 괜찮습니다. 평소에 좋은 서브를 갖고 있으니까, 예, 서브 좀 터져주고 이 게임만 따주면, 예, 해볼만한 게임으로 보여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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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요. 한 게임 차거든요.
그렇습니다.
요거 지켜내면 3대1. 상대방 게임 하나 브레이크 하면 동점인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서브 잘 들어갔어요.
네, 이제 풀리기 시작했어요. 김동원 선수.
이 포인트 중요합니다.
좋아요. 길죠? 네, 길죠.
아웃이죠.
예. 좋아요. 지금 김동원 선수가 지금 이제 컨디션을 좀 찾아오네요. 예. 지금 서브가 터져주면서 본인이 첫 게임, 두 번째 게임 LA했던 것을 지금 만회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저러면서 이제 또 게임을 또 풀어나가는 거예요. 아, 이번 리턴 한번 볼까요? 우리 또 황용산 선수가 이 빠르게 리턴하는 거를 즐겨하는 선수인데, 아, 이번에 서브 또 잘 들어왔죠?
좋았어요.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어우, 야, 이거 역시
잡아야죠. 아, 이건 에러해서는 안 되는 볼이었죠.
그죠. 이게 왜 그러냐면 황용산 선수가 못 뛸 줄 알고 김동원 선수가 준비를 안 했어요.
준비가 늦었어요.
예, 준비를 안 하네요.
네.
황용산 선수 100m 아직까지 13초에 들어오는 아주 빠른 주력을 갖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무조건 잡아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예.
방심은 금물이에요.
그럼요. 아, 지금 폴트인가요? 네트 맞고.
네, 폴트.
네, 폴트죠. 자, 세컨 서비스. 아, 자, 안전하게 잘 넣어줬고. 그렇죠. 발리 길게 잘 갔는데요. 아, 나갔네요.
나갔나요? 예, 40-30.
뭐 공 하나가 나가든 뭐 10개가 나가든 나간 건 나간 겁니다. 자, 이러면서 자기 거 지켜내면서, 네, 게임 됐어요.
아, 게임이군요. 예.
지금 3-1 됐네요. 3-1. 아유.
조금 숨통은 트였네요.
그럼요.
예.
이번 거까지 넘어갔으면 뭐 거의 진짜 4대0 되면은 아유, 이거 게임하기 힘들죠. 동네에서.
관중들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예.
그렇죠. 예. 자, 이제 황용산 선수가 자기 거 지켜내기 시작하면 또 이제 승률 한 80%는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서브가 폴 됐죠. 어우, 지금 한번 그냥 노려봤는데 지금 왜 나갔죠? 이게 down the line을 쳤는데 좀,
너무 밀렸어요. 밀렸는데 잡아당겨주든지 했어야죠.
그쵸.
근데 의도적으로 지금 사실은 여원복 선수 쪽으로 down the line을 노렸던 것 같은데 너무 무리한 플레이는 지금은 할 상황이 아닙니다.
그냥 그렇죠. 그러니까 준비는 했으나, 예. 그럼요. 지금 스코어가 뒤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저렇게 공격적으로 치는 거는 안 좋아요.
예.
지금 이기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끌려가고 있는데 너무 공격적으로 치다 보면 지금 실수를 유발할 수 있어요.
아우, 황용상 선수? 더블을 안 하는 선수인데 긴장을 했나요?
황용상 선수도 이제 따라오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신경 쓰이죠.
네. 그렇죠.
예.
어우, 황용상 선수 저 거의 요 근래 더블하는 거 처음 본 것 같아요.
이 게임에서 지면 완전 개망신이기 때문에, 예.
아, 그렇죠. 네.
반드시 이겨야 한다는 부담감도 있죠.
네.
아, 또 짧아요.
아유, 이거는 김동원 선수 스윙이 안 나오네요. 그죠?
그렇습니다.
네, 지금은 세컨 서브라 그렇게 세지도 않았는데 이거를 그냥 포핸드 쪽으로 그냥 본인의 특기를 좀 쳐줘야 되는데, 아, 좀 아쉽네요. 아유.
김동원 선수는 포핸드가 안 맞기 시작하면은 달리 할 것이 없어요.
네, 네, 그렇죠.
플레이에서.
지금 박재욱 선수가 지금 염은복 선수 치라고 이렇게 약간 꼬시는 볼인데, 아유, 예.
계속 넘겨줘야죠. 넘겨줘야죠. 찬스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기다려야 합니다. 자, 아, 찬스 왔는데 좀 더 적극적으로 쳐야 합니다.
아유, 지금 너무 대주는 발리들만 하고 있네요.
지금 공격 선상에 들어와서도 공격이 안 돼요, 지금요.
아,
그러니까 자꾸 이런 에러가 나오는 거죠. 공격 선상에 섰는데 지금 공격이 안 되고 자꾸 수비적인 로우 발리를 받음으로써 지금 결과적으로 이런 결과를 가져오게 된 거예요.
그렇죠. 그죠. 포지션이 지금 공격 포지션인데 이 디펜스를 하고 있다. 이 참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볼을 기다리지 말고 앞쪽으로 네트로 들어가면서 발리를 해줬어야죠. 좀 더 걸리더라도 해줘야죠.
그죠. 그래야죠. 예. 예. 공격은 최선의 수비예요. 예.
이제는 뭘 해야 합니다. 이제 더 주면은 돌아오기 어려워요.
네. 어우, 지금 그러니까 염은복 선수 저 발리는 어우.
뛰어야 합니다. 아, 좋아요. 잘 뛰었어요.
아, 아웃이에요.
아, 아쉽네요.
아웃. 아웃. 아, 지켜내네요. 황용상 염은복 선수가 4대1로 앞서고 있습니다.